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대왕초보 레슨에서 손번호와 음표를 배우셨기 때문에 이제 음표와 손번호만 있는 악보는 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계속 이런 악보만 칠 수는 없죠. 이건 피아노 처음 배우는 초급자나 치는 악보지 실제 피아노를 칠 줄 안다는 건 이렇게 생긴 오선악보를 볼 줄 안다는 거죠. 그런데 오선악보는 생긴 것도 어렵고 음자리표에 따라 보는 방법도 달라서 헷갈리시죠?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악보가 어려워지면 어찌나 보는 게 힘든지 피아노 연주는커녕 악보만 보다가 세월이 다 가겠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24년 동안 악보 보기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가르쳐보면서 악보 보는 방법을 5가지로 정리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초급자는 2가지 방법만 알면 기초곡은 다 칠 수 있었어요. 어때요? 오선악보 보시면서 피아노 치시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 보시면 선생님이 악보 보며 피아노 칠 수 있게 가르쳐 드릴게요. 초급자는 이 2가지만 익히면 악보를 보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음자리표에 따라서 중앙도를 익히고 악보를 보는 건데요. 이거는 높은 음자리표예요. 이렇게 생긴 거 혹시 보셨나요? 이렇게 생긴 게 높은 음자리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는 낮은 음자리표라 그래요. 음자리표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가온 음자리표 이런 게 있는데 피아노 악보에서는 이렇게 2가지만 알아두시면은 되세요. 높은 음자리표 악보가 나오면은 높은 음자리표 악보가 나오면 오른손이 치고요. 낮은 음자리표 악보가 나오면 왼손이 칩니다. 이것도 곡이 난이도가 올라가면 항상 이렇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초급 단계에서는 이렇게만 알아두셔도 되세요. 높은 음자리표는 오른손, 낮은 음자리표가 나오면 왼손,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우리가 피아노 앉는 자리 우리 그 대왕 초보 단계에서 배웠죠. 대왕 기초 단계에서 배웠는데 어디에 중심을 맞추고 선생님 앉으라 그랬죠? 그렇죠. 중앙도라 그랬어요. 중앙도. 가장 가운데 있는 도, 중앙도에 엄지를 맞춰놓고 앉으라 그랬죠. 왼손도 중앙도고요. 뭐를 중앙도에 맞추나요? 자신의 배꼽이요. 배꼽을 중앙도에 맞추고 의자에서 의자 칸 가운데 엉덩이를 놓으라 그랬어요. 의자 왼쪽 남는 부분과 오른쪽 남는 부분이 똑같으라 그랬죠. 그렇게 해서 엉덩이를 의자 가운데 우선 앉게 하고 그 다음에 배꼽과 중앙도를 맞춰서 앉으라고 했어요. 중앙도 중심으로 소리가 오른쪽으로 가면요. 소리를 올라간다 그래요. 소리가 높아지고 있죠. 이 높아지는 부분을 이 높은 음자리가 치는 거예요. 이 높은 음자리 부분은 바로 피아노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소리가 올라가는 부분, 이게 높은 음자리표 파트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칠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소리가 왼쪽으로 우리가 가고 있으면 내려간다 표현하고 소리도 지금 낮아지고 있어요. 그죠? 중앙도를 중심으로 내려가면은 소리가 낮아지는 거예요. 그거는 낮은 음자리표를 사용합니다. 낮은 음자리표니까 왼손이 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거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곡 난이도가 올라가면은 바뀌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기초 단계에서는 높은 음자리표는 오른손, 올라가는 거 높은 음자리표 오른손, 낮은 음자리표 부분은 내려가는 부분 왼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세요. 그 기준은 바로 중앙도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자, 우리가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 그러면 배웠죠? 높은 음자리표 오른손이라는 거, 낮은 음자리표가 나오면 왼손이 친다는 것까지 배웠어요. 자, 이 악보, 이제 악보를 배울 건데요. 여기 선이 몇 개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선이 5개 있어서 오선 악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악보 이름이 오선 악보예요. 우리 이제는 오선 악보를 보고 쳐야 되는데요. 이 앞에 바로 음자리표가 붙죠. 아까 말씀드렸던 높은 음자리표나 낮은 음자리표가 여기에 원래는 그려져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표들이 이제 여기 붙겠죠. 근데 선생님은 지금 그 음자리표도 빼고 음표도 그려놓지 않았어요. 더 기초적인 것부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악보는 무슨 악보라고요? 선이 5개, 5선 악보예요. 자, 우리 1층부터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바닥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첫 번째 줄이에요. 제일 아래에 있는 게 첫 번째예요. 여기 위 아닙니다. 이게 첫 번째 줄이에요. 그 다음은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로 오선 악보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선만 있냐? 그렇지 않아요. 이 사이에 공간 있죠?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 사이 공간, 이걸 칸이라 그래요. 칸. 여기는 그럼 몇 번째 칸일까요? 첫 번째 칸. 그 다음은요? 두 번째 칸. 그 다음은 세 번째 칸, 마지막 네 번째 칸이 있어요. 오선 악보는 5개의 줄과 4개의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선 악보 구조를 먼저 아셔야 되고요. 악보는 높은 음자리표건 낮은 음자리표건 보는 방식은 같아요. 뭐가 같냐면 설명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가 첫 번째 줄이라 그랬죠? 어떤 음표가 맨 처음에 여기에 살아요. 줄에 살고 있죠? 그럼 이것은 주름이라 그래요. 주름.
여기는 뭔가요? 여기도 주름이네요. 여기는 몇 번째 줄이라 그랬죠? 첫 번째 줄이에요. 첫 번째 줄에 사는 음, 첫 번째 사는 주름이고요. 얘는 뭐예요? 두 번째 사는 주름이네요. 그쵸? 이건요? 세 번째 사는 주름입니다. 얘는요? 네 번째 사는 주름이 되겠죠? 이거는요? 마지막 다섯 번째에 사는 주름이에요. 다섯 번째 위치한 주름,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러면 주름과 주름 사이에 뭐가 있다 그랬죠? 여기 사이를 뭐라 한다고요? 칸이에요. 칸. 그럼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칸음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칸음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요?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에 위치한 두 번째 칸음입니다. 이거는요? 세 번째 칸음이에요. 이거는요? 네 번째 칸음이에요. 그래서 높은 음자리표건 낮은 음자리표건 똑같아요. 주름이 나온 다음에는 칸음이 나와야 돼요. 주름 읽는 방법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름 다음에는 칸음, 칸음 다음에는 주름, 주름 다음에는 뭐죠? 칸음. 그렇죠. 칸음 다음에는 뭐죠? 주름이에요. 그래서 줄, 칸, 줄, 칸 이렇게 음표를 읽어 나가는 거예요. 주름, 칸음, 주름, 칸음 이렇게 음표를 읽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피아노 앉을 때 배꼽이랑 어디랑 맞추죠? 중앙도라 그랬어요. 중앙도 가장 중요하죠. 그 중앙도를 이제 음자리표에서도 찾을 수 있으셔야 돼요. 주름, 칸음. 그러면 어디가 중앙도일까요? 첫 번째 사는 게 중앙도인가요? 아니면 세 번째 사는 게 중앙도일까요? 중앙도는요, 특이하게도 이 5선 안에 살지 않아요. 우리가 세상에 있는 음들을 이 5선 안에 다 표기하면 좋지만 벗어날 수도 있어요. 더 높은 음도 나타낼 수 있고요. 5선보다 내려오는 더 낮은 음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음들을 표현할 때는 선이 그럼 5개밖에 없는데 어떡하나요? 덧붙이면 돼요. 줄을 덧붙이면 됩니다. 그걸 덧붙이는 줄, 덧줄이라 그러는데요. 바로 높은 음자리표의 덧줄은 이 첫 번째 줄보다 아래에 이렇게 줄을 붙여야 돼요. 짧게 붙여요. 덧붙여진 줄, 덧줄을 붙이고 덧줄에 바로 살아야 돼요. 이 음표가 얼핏 보면 UFO 같다고 어린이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래, UFO라고 아이들은 부르는데 둥둥 떠다닌다고, UFO가 둥둥 떠다닌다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 높은 음자리표에서 첫 번째 줄보다 아래 덧줄을 그리고 여기 사는, 여기에 위치한 음표가 바로바로 중앙도예요.
얘가 나오면 중앙도를 치면 됩니다. 아시겠죠? 중앙도를 그릴 때 주의할 점은 덧줄을 그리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에 첫 번째 줄에 딱 붙이거나 아니면 첫 번째 줄을 아예 이렇게 맞물려서 올라가서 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경우 다 안 돼요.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되고 여기 공간이 띄어져야 돼요. 여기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되고 덧줄 그리고 음표를 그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중앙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낮은 음자리표도 맨 밑에 덧줄을 그리고 음표를 그리면 중앙도인가요? 아니에요. 낮은 음자리표는요, 이 다섯 번째 줄보다도 올라가요. 맨 위에 덧줄을 그리고 음표를 그려야 돼요. 이게 바로 낮은 음자리표에서의 중앙도예요. 이거 역시 덧줄을 그리고 여기에 딱 붙이거나 아니면 음표가 살짝 더 내려가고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 공간이 있어야 돼요. 둥둥 떠다녀야 돼요. 이 음표가 공간 필요해요. 얘가 바로 중앙도예요. 피아노로 한번 볼까요? 높은 음자리표에서는 덧줄 맨 밑에 그리고 이 음표가 나오면 뭐라고요? 중앙도. 오른손으로 쳐야겠죠? 높은 음자리표는 오른손으로 치니까 오른손에서 이렇게 생긴 악보가 나오면 어디를 친다고요? 중앙도를 오른손으로 치는 거예요. 오른손 1번으로요. 치는 거예요. 낮은 음자리표는요, 맨 위에 다 덧줄을 그리고 음표가 산다 그랬죠? 이게 나오면 낮은 음자리표에서 얘가 바로 중앙도예요. 이렇게 생긴 게 나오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왼손, 낮은 음자리표니까 왼손으로 친다 했어요. 왼손 1번으로 중앙도를 이렇게 치면 됩니다. 낮은 음자리표에 이런 모양이 나오면 중앙도를 치는데 왼손으로 1번으로 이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 높은 음자리표 중앙도는 오른손 1번으로 치시고 낮은 음자리표 중앙도는요, 왼손 1번으로 치시면 되세요. 이 두 가지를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걸 아셔야지만 줄음과 칸음을 계산해서 악보를 읽어 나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셨죠? 이거 꼭 기억하세요. 자, 우리 음자리표도 이제 알았고요. 중앙도도 알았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악보를 한번 봐볼까요? 이게 무슨 음자리표죠? 그쵸, 높은 음자리표죠. 높은 음자리표예요. 높은 음자리표는 어떤 손이 친다고요? 오른손이요. 왜요? 피아노의 오른쪽 부분, 올라가는 윗부분을 치기 때문에 오른손이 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높은 음자리표에서 한번 중앙도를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 중앙도 배웠죠? 중앙도 어디라 그랬어요? 낮은 음자리표도 있지만 우리 높은 음자리표 먼저 오늘은 할게요. 높은 음자리표 중앙도 어디예요? 맨 밑에 덧줄을 그리나요? 아니면 맨 위에 덧줄을 그리나요? 우리 두 가지 배웠는데 어떤 거였죠? 높은 음자리표는 자, 답이 나오셔야 돼요. 맨 밑에 덧줄을 그리고 음표를 이렇게 그리면 이게 바로 중앙도라고 그랬어요. 그죠? 피아노에서 가장 가운데 중앙도를 친다 그랬어요. 자, 중앙도는 주름인가요? 칸음인가요? 줄에 살죠? 음표가 덧줄에 있죠? 위치하죠? 그럼 얘는 주름이에요. 우리 아까 배웠죠? 주름 다음에는 뭐라고요? 칸음. 칸음 다음에는 주름. 그쵸? 줄, 칸, 줄, 칸, 줄, 칸. 이렇게 주름과 칸음이 반복되면서 올라가면서 우리가 악보를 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걸 이제 실제로 한번 하면은 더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중앙도가 칸음이 아니고 주름이에요. 주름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주름이네요. 주름과 주름 이렇게 나오면 안 되잖아요. 주름 다음에 칸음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칸음을 한번 그려볼까요? 근데 칸 어떻게 그려요? 이런 게 없는데, 이렇게 첫째 칸, 둘째 칸 이런 칸이 없는데 여기에 딱 붙여서 이렇게 딱 붙여서 음표를 그리면 돼요. 이게 바로 칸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칸인가요? 얘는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네모 박스를 제가 쳤지만 줄이 없죠. 그죠? 여기 딱 붙었으면은 여기를 칸음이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도 다섯 번째 줄에서 주름이 됐죠? 그러면 칸음을 그려야 되죠? 근데 칸이 없는데요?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렇게 딱 붙여서 음표를 그리면 바로 이게 칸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이제 하시는 거고요. 우리 일단 여기부터 해볼게요. 이게 중앙도면은 도 다음에 뭐예요? 우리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름은 알죠? 도 다음에 이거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레가 되는 거예요. 이건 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줄, 드디어 첫 번째 줄 나왔어요. 이거 뭐예요? 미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여기가 중앙도고요. 그 다음에 하나 올라가면서 딱 붙는 뭐라고요? 레예요, 레. 그 다음에 드디어 첫 번째 줄 뭐라고요? 도, 레, 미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줄부터 뭐 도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 도레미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그대로 읽으면 되는 거예요. 주름 다음에 칸음. 여기는 그럼 뭐가 될까요? 그렇죠. 도레미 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두 번째 줄은요? 솔, 라, 시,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5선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또 올라가는 거죠. 도레미파솔 라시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솔 다음에는 어떻게 그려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덧붙여진 줄, 덧줄을 그려서 올라간다고 했죠. 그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조금 어려워요. 여기까지는 조금 더 있다가 배울 거고 오늘은 이쪽을 집중해 주세요. 도, 레, 미, 파, 솔 여기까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하세요. 아시겠죠?